강한손 이지스 제품의 주요 기능은 일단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목자의 내용을 확대해서 크게 보여주는 기능을 일단 첫 번째로 가지고 있고요. 확대한 글자를 시각장애인 특성에 맞게끔 그 색깔을 변환해서 보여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공하는 기능은 OCR 강한 문자 판독이라는 기능인데요. 강한 문자 판독은 사진으로 저장된 이미지를 프로그램에서 텍스트로 변환을 한 다음에 변환을 해서 음성으로 출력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그 시각장애인분들이 평소에 볼 수 없는 그 종이로 된 인쇄 매체를 음성이나 확대된 문자로 볼 수 있어서 정보 접근성 향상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상당히 휴대성이 좋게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기존의 제품들은 부피가 굉장히 크고 좀 무거워서 가방 안에 휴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집, 아니면 집에서 독서실 같은 장소로 이동해서 쓰기가 굉장히 불편한 문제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가볍고 슬림하게 만들어서 그냥 한 번에 간단하게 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리보라는 제품인데요. 시각장애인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접근성 보조기기입니다. 우선 전화하는 기능하고 문자 보낼 수 있는 기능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전화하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원을 키면 제일 마지막에 연결되었던 스마트폰하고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을 이 기계를 통해서 간단하게 무거운 스마트폰을 들고 주머니에 넣고 있지 않아도 이 가벼운 리보라는 기계를 가지고 통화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계를 통해서 문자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선 사용하실 때 문자를 보내실 때는 문자창을 열어 놓으시고 리보라는 기계에서 이렇게 가, 나, 자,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이 버튼식 리보를 통해서 간단하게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도 보내실 수 있고 또 앱 검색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접근성 보조기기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지금 시각장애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지금 뭐 타이머라는 게 없어요. 지금 일반 시각장애인분들은 그 진동과 알람, 그 음성이 필요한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거는 진동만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개발한 배경은 어쨌든 그런 시각장애인들의 필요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파악해서 지금 개발을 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에서 이런 작은 제품을 놓고 지금 저희 찾기 버튼을 누르면 이게 울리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시각장애인분들이 제품이 어디 있는지, 제 신발이 어디 있는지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용자들의 정말 필요성을 듣고 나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게 된 제품이 됩니다.
주식회사 강한손은 2017년에 3월에 법인을 설립을 해서 시각장애인 보조공학기기 전문 기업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R&D 센터와 그리고 다양한 보조공학기기를 운영하고 그리고 또 영업도 하는 세일즈 조직 해서 헬스케어 사업부까지 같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강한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시각장애인 보조공학기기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연구 인력이 있고요. 그런 연구 인력의 평균적인 기술 난이도의 수준이 전 세계에 비교해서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 세일즈 조직에 대한 어떤 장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세일즈 조직 역시도 장애인, 시각장애인 어떤 시장에서 계속적인 유대관계를 맺으면서 진행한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그들과 같이 호흡하고 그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좋은 기술들을 계속 접목시켜 가는 것이 우리 강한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2020년 이후에 보조공학기기 시장의 어떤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런 제품들의 어떤 기술 기반이 되는 STT 기술, 그리고 OCR 기술, 지금 전부 다 소프트웨어, 스마트 플랫폼 어떤 사양에 맞춰진 어떤 장애인들의 니즈가 많기 때문에 음성과 그리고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이런 기술들을 적용을 해서 시각장애인뿐만이 아니고 지체장애인이나 아니면 발달장애인까지 또 아울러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공학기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에 대한 어떤 니즈에 대해서는 제가 이 강한손을 설립하기 전에 힘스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약 7년 동안 보조공학기기를 갖추면서 영업을 시작하면서 관심을 갖게 됐고요. 무엇보다
시장 자체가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의사나 정보 접근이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정안인인 저와 이런 대화라든지 이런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았는데 그분들과 같이 호흡하고 얘기하면서 강한손이 더 좋은 보조공학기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보조공학기기를 많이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보조공학기기가 활성화됐을 때 여러분들의 삶도 또 재활도 반드시 좋은 모습을, 좋은 결실을 낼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복지관이나 아니면은 뭐 맹학교나 다양한 그 보조공학기기를 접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함께 보조공학의 즐거움을 함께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